봐봐. 이렇게 어깨만 건다고 회전이 아니야. 오른쪽이 이렇게 열리는 이게 바로 회전이지. 어깨 회전은 절로 가세요 이 느낌이 아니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런 느낌으로 회전을 해줘야 우리가 오른쪽이 잘 열려서 공을 세게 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음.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거리를 좀 많이 내보낼 수 있고 좀 올바르게 스윙할 수 있는 어깨 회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한 두 개 정도 보여드릴 건데, 자, 많이들 실수하는 어깨 회전 어떤 식이냐면 이런 걸 어깨 회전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여기가 되게 많이 꼬이는 느낌 나거든요. 어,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열리진 않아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우측으로 밀면서 힘이 많이 들어갔다가 반대로 오른쪽 어깨가 덤비겠죠? 왜? 왼쪽 어깨가 이만치 왔으니까 반대로 저공 맞추려면 얘가 가야 돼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어깨 회전은 여기를, 이 왼쪽 어깨를 오른쪽 발까지 보내라 라는 것보다도 오른쪽 어깨를 좀 뒤로 열어준다. 어, 뭐 약간 뒷사람한테 어서 오세요 하듯이 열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우리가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 덤비지 말고 쳐야 된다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얘네가 뒤로 빠져줘야, 빠져줘야 여기서 잡아놓고 때릴 수 있다는 거. 밀면 잡아놓고 치면 공 여기 맞으니까 저기로 그냥 나가버려요.
근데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까지 가야 된다라는 말이 많잖아.
음, 음, 그치, 많지, 많지.
근데 이거랑은 또 안 맞는 내용이잖아.
왼쪽 어깨가 오른발까지 가라는 거에 대한 레슨이 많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백스윙이 약간 뒤집어지시는 분들이 많아. 어, 이렇게 뒤집어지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까지 좀 가줘라. 그럼 어떻게 돼? 딱 좋지. 어, 이렇게 안 돼 있잖아. 그래야 우리가 올바르게 때릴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좀 오류가 뭐냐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까지 가려고만 하는 게 문제야. 단순히 생각하면 우리가 백스윙 때 회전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이 오른, 이 몸을 반을 잘라놓고 이 오른쪽 근육은 하나도 안 쓰고 왼쪽만 밀어. 이렇게 반쪽짜리 스윙 하는 거야 그냥. 어, 오른쪽 어깨가 열리면서 뒤로 어서 오세요 하듯이 열리면서 왼쪽 어깨가 이렇게 가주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생각보다 왼쪽 어깨가 이 정도까지 가지도 않아. 왜냐, 얘가 열리기 때문에 왼쪽 어깨 가라고 해도 이 정도밖에 안 가요. 하지만 반쪽짜리 스윙, 이 오른쪽 근육 놔둔 상태에서 왼쪽만 간다면 자꾸 이렇게 밀려버리고 여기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왼쪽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우리가 올바른 회전을 하면 있잖아, 어깨 힘이 별로 안 들어가. 그럼 어디에 들어가? 이 <laughs> 배때기, 이 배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회전을 잘하면 어깨 힘 안 들어가요. 근데 어깨 회전을 막 이렇게 막아놓고 얘네 회전시키려고 그러면 와, 여기 힘 되게 많이 들어가. 그럼 우리가 다운스윙 때 이렇게 휘두를 수 있을까? 못 휘둘러. 이렇게밖에 못 휘둘러요. 어, 어깨가. 여기서 그러면 백스윙이 왜 열리는 게 중요한지 제가 하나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어, 피디님 와보세요. 자, 공 들어봐. 아무 생각하지 마. 아무 생각하지 말고 저기다가 한 오륙십 미터 던져봐.
오륙십 미터?
어, 뭐 대강 이렇게 던지지. 그치. 봐봐. 그러면 어, 그냥 보여주려고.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laughs> 봐봐. 몸 놔두고 여기서, 여기서만 던져. 여기서 세게 던져.
여기서?
어, 빨리 빨리 던져.
이런 느낌?
<laughs> 표정 되게 귀엽네. 이러네. 자, 여러분들께서 공을 던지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보통 없어요.
없지.
어, 너 야구했어?
아니.
안 했어. 나도 안 했어.
나 한 번도 해본 적
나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근데 내가 첫 번째 던지라고 했을 때는 자연스럽게 딛고 골반 열고 회전하고 팔꿈치 안으로 넣어서 얘 안 덤비고 손목 스냅까지 해서 던졌단 말이야. 근데 두 번째 공은 어땠어? 너가 세게 빨리 던져, 내가 빨리 던져, 이건 뭐, 이 말을 한 이유는 뭐냐면, 재촉한 이유는 생각하고 던지지 말아봐라. 그랬을 때 어떤 포지션이 나오는지 한번 보자. 근데 역시나 역시나 몸을 백스윙 때 쓴 게 없으니까 여기서 막혀 있으니까 팔로만 던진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니 막 여기 힘들어가지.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봐.
너 이빨로도 힘들어갔어.
어. 그 정도로 못생기진 않았는데.
어, 표정 표정 진짜 못생겼. 나 방금 못생겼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었어.
어, 막 이랬어.
아니라니까.
어, 야, 너 못 보겠더라. 이래서 백스윙이 정말 중요하다. 아까 피디님께서 두 번째 던졌을 땐 여기가 막혀 있었던 상태로 팔만 갔고요. 그러니까 여기에만 힘이 들어갔고, 첫 번째 거는 제가 제한을 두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피디님께서 알아서 몸을 열어가지고 딛고 골반 회전, 안쪽 던지고까지 다 된 거고요. 그래서 그만큼 뭐다? 백스윙의 회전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회전을 강조하는 이유는 다운스윙 회전은 전 별로 알려드린 적이 없어요. 왜? 백스윙 회전만 잘 되면 웬만하면 다 나오거든요. 잘 돌아줘야 된다. 어. 왼쪽 어깨가 밀어서 오른쪽에 막히면 이건 돈 게 아니에요. 그럼 아까 어때? 너 아까 던졌을 때랑 똑같이 나와. 그죠? 이렇게 나오죠? 어. 근데 여기서 얘가 뒤로 어서 오세요 하듯이 빠져준다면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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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오늘의 포인트는 일단은 오른쪽을 잘 열어주자. 근데 이 전에 앞서 설명했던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그만큼 백스윙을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중점적으로 백스윙에 둬가지고 연습을 해야 된다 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렸던 거고, 음, 중요한 건 왼쪽 어깨 자꾸 밀지 말아라. 어, 회전하는 느낌이 어서 오세요 느낌. 어서 오세요 뒷사람한테 이런 느낌. 근데 절로 가세요 이런 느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어서 오세요 느낌. 그럼 여기서 이 어서 오세요 하면서 당연히 따다닥 열리겠죠, 몸이. 순서는 헤드를 보내면서 어서 오세요 해주면 된다. 그러면 어서 오세요 할 때 내 팔이 어떻게 돼? 이건 절로 가세요지. 자, 내가 일자로 빼지 말라 그랬지, 성우가. 왜? 자꾸 막히니까 절로 가세요야, 이거는. 어서 오세요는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접힌다는 거. 바, 반대로 일자로 하면 막혀요. 열려야 돼요. 어, 열려야 돼요. 어서 오세요 툭. 그래서 제가 대각선으로 그냥 바로 빼라고 한 거예요. 어, 일자로 올리면 자꾸 여기서부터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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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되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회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드렸는데요. 왼쪽 어깨에 너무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 오른쪽을 잘 열어주자. 어, 이런 느낌으로 다가가 주시면 백스윙이 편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 몸통에 꼬임이 느껴지고 여기에 코어에 힘이 들어가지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하셔야 될 건 어깨에 이런 힘이 들어가고 꼬이는 느낌이 드는 거를 내가 잘 꼬았다, 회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네, 여기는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여기에 힘이 들어가야 돼. 어, 네, 그래야 막 숨 못 쉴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숨을 쉬어도 어, 어깨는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음. 자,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이 느낌. 어서 오세요. 어.
가겠는데?
문 닫자. <laughs> 문 닫아라. 장사 접어야 된다 이거.